잎새, 아, 더 이상 마지막 잎새가 아닌? 그럼 뭐지? 어머, 내 얼굴 좀 봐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예의 없이 목을 숙이지 못하는 이유가 제가 지금 급성으로 목 디스크가 왔어요. 그래서 공지영상 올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 입으로 말하기도 좀 창피한데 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<laughs> 벌써 목 디스크가 와서 일어나. 얼굴 빨개질 것 같아. 유튜브를 한 지 얼마나 됐다고 <laughs> 이렇게 벌써 목 디스크가 오게 되었어요. 어제 저녁쯤 갑자기 목이 빡 하고 아프더니 뒷목이랑 등이랑 날개뼈 이런 쪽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목을 앞뒤로 할 수도 없고 가눌 수도 없고 아파져서 집에서 약도 먹어보고 참다 참다가 응급실을 갔어요. 그랬더니 목 디스크 같다고 엠알아이 찍어보면 좋을 것 같다 하셔서 일단은 근이완제랑 진통제 맞고 새벽에 집에 와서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엠알아이 찍고 했더니 오 번, 육 번, 칠 번이 세 개가 다 신경을 누르고 있더라고요. 그렇게 어영부영 정신이 없으니까 제가 판단력이 흐려져서 뭣도 모르고 막 입원해서 시술하고 그럴 뻔했어요. 저 아직 이십 대인데 그래도 주변 분들이 막 도와주셔서 지금 치료 방향도 올바르게 정해서 일단 치료를 받고 왔습니다. 네. 제가 정말 안 좋은 습관이 하나가 있는데 어딘가 아프면은 그거를 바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 뭐 나는 원래 아, 먼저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, 앞으로 계속 볼 거니까 아시게 될 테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별명이 마지막 잎새예요. 유행하는 질병 이런 거 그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게 잘 걸리는 편이고 남들 툭 부딪혀서 멍들을 거 막 부러지고 막 이러고 별일 아닌 거겠지 하고 응급실 가면 며칠 입원하고 심각하고 막 이래서 마지막 잎새라는 별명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디가 아프면 병원을 가거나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고 아, 뭐 나는 원래 마지막 잎새니까 뭐 어디는 안 아프겠어 이런 마인드로 미루고 미루다 뭔가 못 버틸 것 같을 때, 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이 힘들 때, 그럴 때 병원을 가요. 근데 그렇게 늦게 병원을 가다 보니까 항상 악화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. 병원을 갈 때마다.
이번에도 목이 솔직히 갑자기 아픈 건 아니었어요. 아프다 말다 아프다 말다 하다가 여행에서부터 조금 잠자리가 불편했는지 뭐, 뭐 이러고 무리한 것도 있고 발리 여행 갔다 와서부터 목이 많이 불편해서 다들 옆에서 병원 가라 병원 가라 하는데 제가 내가 뭐 어디는 안 아프겠어 이러면서 병원을 안 갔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빡 오더라고요. 정말 잠도 잘 수 없고 그 응급실에서 검사하고 뭐 한 다음에 감사합니다 하잖아요. 근데 말로만 감사합니다를 하면 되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꾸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막 이러고 어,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목이 아프니까. 그래서 엄마가 창피하니까 그냥 감사합니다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<laughs> 어쨌든 진작에 병원에 갔으면 이 정도까지는 안 왔을 텐데 아, 또 이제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. 진짜 이런 버릇 고쳐야겠다 하고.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어디 아픈 곳 있으시면 절대 절대 참지 마시고 꼭 바로 병원 가고 하세요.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니까 예, 항상 더더 행복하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시길 제가 기원할게요. 저도 건강해지고 <laughs> 같이 건강해지는 걸로. <laughs> 제가 영상을 지금 편집해둔 것도 있고 목이 지금 아파도 올바른 자세를 찾아서 편집을 꾸준히 하려고는 하는데 영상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 공지 영상 올립니다. 목 때문에 쉬다 올게요 이런 게 전혀 아니에요. 이제 유튜브 갓 시작했는데 <laughs> 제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공지 영상 올리는 것도 너무 창피하고 <laughs> 죄송하고 그런데 뭐 앞으로 프로 유튜버가 되려면은 계속 편집도 잘하고 해야 되는데 그래 이참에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머 내 얼굴 좀 봐. 제가 잠도 거의 못 자고 고생을 좀 했더니 제가 막 화장하고 씻고 이럴 겨를이 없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이 기회다 하고 약간 편집을 할 때 좀 이렇게 편한 자세를 한다거나 그런 해결법도 찾고 운동이나 이런 걸로 앞으로 더 관리를 잘 해야 되니까 열심히 관리해서 이제 더 이상 마지막 잎새, 아, 이제 더 이상 마지막 잎새가 아닌 건강한 프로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어요. 네.
제가 <laughs> 이 지금 편집하고 있는 영상이 자기관리 브이로그예요. 발리 가기 전에 바짝 좀 운동도 하고 붓기도 관리하고 그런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다 필요 없고 그 다이어트 중에 마음고생이 최고의 다이어트라고 그러던데 <laughs> 저절로 다이어트가 됐네요. 제가 발리 갔다 와서 마음고생할 일도 있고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좀 빠졌는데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이제 근육을 키우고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고 튼튼이가 되도록, 더 이상 마지막 잎새가 아닌 그럼 뭐지? 건강한 잎새가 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여기까지 공지 영상이고 이거는 예고 영상인데 어쨌든 근데 제가 이제 나이키 플래시인가? 무슨 flash sale? 이런 거를 나이키가 하더라고요. 우연히 인스타그램에서 나이키 운동화를 좀 마음에 드는 걸 봐가지고 그거 검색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할인한다고 해서 거기서 엄청 많이 샀어요. 옷들 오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하는 제품들 많았는데 그 플래시 세일인가? 그거라고 해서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 더 할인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할인하지 않는 운동화인데도 그래도 추가로 할인 받아서 사고 그랬어요. 근데 제가 병원에 갔다 오니까 집 앞에 박스가 수북하게 쌓였더라고요. 제가 병원에 갔다 오니까 이렇게나 많이 나이키 이게 다 flash sale? 그거에 산 거예요. 제가 목 좀만 나아지면 쇼핑 하울도 야무지게 찍어볼게요. 나이키도 이쁜 옷이 많잖아요. 네, 이렇게 방금 영상에서처럼 박스가 저렇게나 많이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저것도 목 좀 나아지면 하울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이번 연도 겨울은 돼야 오백 명 달성할 수 있으려나 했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약간 조금 찌질한 스타일이라서 <laughs> 영상 올리고 나면 악플 달리면 어쩌지? 이러면서 잠도 못 자고 걱정하고 그러는데 너무 그냥 과분하게 좋게 봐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셔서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프로 유튜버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세요. 네. 그러면 네, 여기까지입니다.